강동구 명일 일동 임시청사가 개소했습니다. 현재 추진 중인 신청사 공사 계획이 진행되는 동안 임시로 운영되는 건데요.
여기엔 주민센터와 육아나눔터 등 지역사회 커뮤니티 시설이 설치됐습니다. 박영찬 기자입니다.
강동구 명일 일 동 임시청사가 문을 열었습니다. 기존 청사가 건축된 지 사십일 년이 넘어 노후화가 심각했던 데다 늘어나는 명일동 일대 인구로 행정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강동구 명일동 양재대로 인근에 자리한 임시청사는 연면적 천칠백오십칠 제곱미터로 총 세 개 층에 걸쳐 행정과 복지 수요에 대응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. 일 층엔 구립 어린이집, 이 층엔 동주민센터를 설치해 주민 민원을 처리하는 한편 삼 층엔 영유아 아동의 언어 학습을 위한 언어 발달 교실과 육아 나눔터 등의 보육시설이 설치됐습니다. 강동구는 기존 청사가 위치한 명일동 삼백이십칠 번지 부지에 주민센터와 수영장, 어린이집 등 행정복지시설과 백육십 호 규모의 행복주택을 더한 신청사 건립 계획을 이천이십사 년까지 마무리할 계획입니다.
다양한 행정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기가 어려움이 있었는데 부득이하게 행정 공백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임시청사를 개청하게 되었습니다. 내년 상반기에 철거를 시작해서 이천이십사 년 준공을 목표로 공사를 시작할 예정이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강동구는 내년 상반기 착공을 목표로 신청사 사업계획 승인을 추진하겠다는 계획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박영찬입니다.